어려운 점, 궁금한 점을 쉽고 간결히 설명하는 행정사 No.1 행정 일 번지 이인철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오 인 이상뿐만 아니라 오 인 미만 사업장에서도 문의가 많은 E seven 비자 허가, 특히 D two, D ten 비자에서 E seven은 전문인력 비자로 체류 자격을 변경하는 방법과 준비서류, 완화된 임금 요건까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외국인 취업준비생과 중소기업 대표 그리고 인사 담당자 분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입니다.
해외 전문 인력을 고용하는 비자가 따로 있나요?
예, 특정활동 비자, 즉 E seven 비자의 종류는 많은데요. 대한민국 내에 공사기관 등과의 계약에 의하여 법무부 장관이 특히 지정하는 활동에 종사하고자 하는 전문 외국 인력을 말합니다.
E seven 원 비자의 외국인 자격 요건은 어떻게 되나요?
예, 일반 요건으로는요, 해외에서 대학을 졸업한 외국인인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도입 직종과 연관성이 있어야 합니다. 도입 직종과 연관성이 있는 분야의 석사학위 이상의 소지자 또는 도입 직종과 연관성이 있는 학사학위 소지자 플러스 일 년 이상 해당 분야의 경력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도입 직종과 연관성이 있는 분야에 오 년 이상의 근무 경력이 있는 자가 해당이 됩니다. 예, 두 번째로 특별 요건으로는 우리나라 국내 대학을 졸업한 외국인이 해당이 됩니다. 먼저 국내 전문대학 졸업이나 졸업 예정자는 전공 과목과 관련이 있는 도입 허용 직종에 취업하는 경우에는 일 년 이상의 경력 요건을 면제하고 고용의 필요성 등이 인정되면 허용합니다. 그리고 국내 대학 졸업 또는 예정자, 학사 이상의 학위 소지자는 도입 허용 직종에 취업하는 경우에는 전공과 무관하게 고용의 필요성 등이 인정되면 허용합니다. 또한 일과 학습의 연계 유학인 D two seven 자격 졸업자는 국민 고용 비율 적용을 또 면제합니다.
그럼 고용주의 자격 요건은 어떻게 되나요?
예, 고용업체의 규모에 따른 기준이 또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 고용자가 다섯 명 미만이고 내수 위주의 업체는 원칙적으로 제한이 됩니다. 그렇지만 해외 마케팅 전문가는 상품기획 전문가와 같이 한국인 고용 비율 적용 대상이 아니어서 가능합니다. 그리고 외국인 고용 비율에 따른 제한이 있습니다. 국민고용보호 직종은 원칙적으로 국민고용 인원의 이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외국인 고용을 허용합니다. 국민고용 인원은 고용보험 가입자 명부에 최저임금을 충족하는 삼 개월 이상 등재된 인원을 말합니다. 그리고 임금요건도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도 특례로 임금요건 기준을 전문인력인 E seven 원은 연 이천팔백육십칠만 원 이상으로 완화하여 적용되었습니다.
회사 측에서 따로 준비해야 될 서류가 있나요?
예, 통합신청서가 먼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회사에서는 가장 중요한 고용사유서를 작성하셔야 되는데요. 회사 소개와 그리고 전문 인력의 이력을 기재하고 고용의 필요성, 그리고 활용 계획, 그리고 기대 효과 등 구체적으로 기재해야 합니다. 고용 사유와 해당 전문 인력 채용의 어려움 및 채용 노력, 그리고 채용 대상 전문 외국 인력의 보유 능력 및 그리고 업무 연관성 등을 상세히 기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또는 고유번호증이 있어야 되고요. 법인은 법인 등기부 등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외국인 투자 기업은 뭐 등록증 사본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고용계약서를 준비해야 되는데요. 급여와 계약기간, 근무 내용 등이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급여에는 시간당 급여 단가와 일일 근무 시간도 기재되어 있어야 합니다. 계약기간은 삼 개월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회사의 전년도 매출 실적 증빙 서류가 필요합니다. 납부 내역 증명이나 또는 회사 재무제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납세 증명서가 필요한데요. 국세 완납 증명서나 지방세 납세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 대 사회보험 사업장 가입자 명부가 필요하고요. 사업장 자격 취득자 명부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소관 중앙행정기관장의 고용추천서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외국인 근로자의 준비 서류에는 또 어떤 것이 있나요?
예, 주요 서류를 보면은요, 여권 그리고 뭐 외국인 등록증이 있으면은 그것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자격요건 입증 서류가 필요한데요. 학위증, 그리고 경력증명서, 자격증 등이 필요합니다.
고용자가 다섯 명 미만인 업체에서도 허가를 받은 실무 사례가 또 있나요?
예, 좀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D 투 비자의 소유자로 국내 대학원 졸업 예정자인 외국인 사례가 있는데요. 국민 고용자 다섯 명 미만이면 직종에도 제한이 있습니다. 근데 해외 마케팅 또는 상품 기획자로 입증을 하려면 해외의 마케팅 활동과 계약 서류, 또 수출 내역 등 보충할 자료가 많습니다. 임금 요건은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는 임금 요건 기준을 전문 인력인 E seven 원은 연 이천팔백육십칠만 원 이상으로 좀 완화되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행정일번지행사는 E seven 비자 허가와 관련하여 철저히 준비합니다. 행정일번지행사는 고객의 일을 내일처럼 성실히 최선을 다합니다. 언제든지 전화, 댓글 등으로 문의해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정 일 번지였습니다.